안녕하세요, 가니가니입니다. 자, 제가 신차가 나올 때마다 리뷰를 하곤 하는데 지금 나온 지가 이 년이 됐는데도 아직도 한 번도 리뷰를 하지 않아서 리뷰를 하게 되는데요. 자, 넥소 차량 수소 전기 차량입니다. 수소 전기차 좀 생소하시죠? 수소가스를 충전해서 그게 공기랑 막 맞닿으면은 막 전기가 막 만들어져서 배터리를 충전하고 그 배터리로 막 차가 굴러가는 뭐 그런 시스템이에요. 집에서 충전기 꽂고 충전할 필요가 없어요. 전기차의 최대 단점이 충전 시간인데 얘는 수소 충전만 해가지고 바로 공기압 막 해가지고 아무튼 갈 수 있는 그런 거예요. 저 잘은 몰라요. <laughs> 자, 넥소 차량이 사실 나온 지가 좀 됐는데도 불구하고 최근에 뭐 아이오닉 파이브라든가 지브이 육십이라든가 뭐 타사 뭐 이브이식스도 있을 거고 그 전기 차량들이 막 계약도 밀리고 반도체 때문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넥소를 찾으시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특히 제가 살고 있는 전주 기준으로는 전주에서 이제 완주군 사이에 굉장히 큰 수소가스 충전소가 있거든요. 그래서 전주 기준으로는 뭐 에코시티 그리고 완주군에 거주하시는 분들께서 굉장히 많이들 구입을 하고 계세요. 실제로 그쪽 동네 가면은 넥소가 심심치 않게 보입니다. 자, 그럼 넥소는 지금 이천이십이 년도 기준으로 차량 금액은 개별 소비세 인하 가격 칠천구십오만 원이고요. 여기서 정부 지원금, 지자체 보조금 모두 다 받아서 보조금은 삼천육백오십만 원까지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고객님들께서 실제 구입하는 금액은 삼천사백사십오만 원으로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방금 말씀드린 거는 제일 높은 등급, 프리미엄 등급으로 선택한 기준이고요. 그 아래 모던 등급하고는 한 삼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제 고객님들께서는 대부분, 대부분이 아니고 지금까지 백 퍼센트 다 프리미엄 등급, 높은 등급을 구입을 하셨어요. 모던 등급은 아마 수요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풀옵션 기준으로 삼천사백사십오만 원에 구입이 가능하시고 친환경 차량이다 보니까 하이패스 오십 퍼센트 할인, 그리고 공영주차장도 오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 가장 궁금해하실 유지비입니다.
자, 한번 만땅 충전 시, 얘는 만땅은 안 된다고 해요. 기체이기 때문에 외부 온도의 영향으로 막 수소가 막 팽창했다 줄어들었다 하기 때문에 구십오 퍼센트 충전 시 보통 사에서 오만 원 정도의 충전 금액이 들어가고요. 그랬을 때 실제 주행 가는 거리는 오백칠십 킬로미터까지 주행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전기차보다는 조금 더 들어가는 것 같아요, 금액적으로는. 장점이라면 충전 시간이 짧다, 단점이라면 충전소가 아직은 많지 않다. 자, 그러면은 외관은 방금 보셨을 거고 실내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함께 보실까요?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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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세요. 뿅! 자, 넥쏘가 출고된 지 이 년이 됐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즘 나오는 차량들의 기능들 다 들어가 있습니다. 우선은 얘는 팝업 타입의 도어 wet catch가 적용이 되는데 위에 누르면은 잠기고 뿅, 그 다음에 여기 동그란 홈을 누르면은 튀어나옵니다. 자, 도어 손잡이가 튀어나와요. 앞뒤로 모두 당기면 되겠죠. 자, 그리고 리모컨은 여기 보시면 문 잠그고 문 열고 트렁크 전동, 빵빵이, 앞뒤로 차량 이동 및 시동 기능. 오, 우리가 이거 움직이는 거 차가 자동으로 앞뒤로 왔다 갔다 하는 거 이상하리만큼 최근에 여성분들께서 많이 찾거든요. 요 기능이 불과 이 년 전에도 적용이 됐었습니다. 자, 그럼 실내로 탑승해볼까요? 차량 색상은 현재 shimmering silver라는 순은색, 실내는 그레이입니다. 자, 얘는 엔진이 없고 전기 모터니까 그냥 시동을 켜놓을게요. 특별한 소리가 없이 매연도 나오지 않습니다. 자, 실내로 탑승하면 어, 소재가 천연 소재예요. 재활용을 이용한 뭐 이런 바이오 <laughs> 소재라고 하는데 어, 저는 어, 바본가? <laughs> 인조가죽이랑 큰 차이를 못 느끼겠어요. 물론 시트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중간중간에 이제 패브릭이 사용이 되긴 하는데 이런 것들이 모두 친환경 바이오 소재라고 하더라고요. 어, 뭐 좋은 거겠죠. 촉감이 막 나파 가죽처럼 이렇게 막 야들야들하고 그런 느낌은 아닌데 구김도 덜하고 괜찮습니다. 스티어링 휠 왼편에 보면 이런 스위치를 많이 보셨죠. 여기 에이치 투 아웃이라고 있어요. 이게 물 배출 버튼입니다. 저도 어떨 때 쓰는 건지 모르겠는데 어, 얘가 이제 수소랑 막 공기랑 막 혼합해가지고 물이 생기면은 그거를 마음대로 배출할 수 있는 버튼이래요. 예전에는 시동 끄면은 나왔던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 지하 주차장에 막 흥건하게 물 떨어지고 하니까 들어가기 전에 미리미리 배출해낼 수 있는 버튼인 것 같습니다. 자, 후측 반경보 시스템 되어 있고요. 옆에 차 있으면 이렇게 불 켜지는 거, 차선 이탈 유지 보조, 전동 트렁크, 그 다음에 주유구, 주유는 아니고 충전이겠죠. 그리고 십이 볼트 배터리 리셋 버튼입니다. 요거는 간혹 가다가 시동이 좀 힘들 때 눌러줘가지고 다시 배터리를 활성해주는 버튼인 것 같아요. 아, 근데 저도 실제로 제가 운행해보질 않아가지고 간혹 가다가 차량 인도할 때 고객님께 차를 전달해드릴 때만 운행을 하다 보니까 소유하지 않아가지고 요 버튼에 대해서는 조금 약간 미심쩍은 부분이 있어요. 아마 이 영상 올라가면 넥쏘 오너분들께서 댓글로 알려주실 것 같아요. <laughs> 아, 영업사원이라고 다 아는 건 아니에요. 저 아이 창피해라. 자, 운전석, 보조석 모두 전동 조절 시트가 적용이 되고요. 보조석도 전동 조절 시트, 전동 조절, lumbar support 모두 적용이 됩니다. 자, 그리고 특이하게도 스티어링 휠 투톤이에요. 어, 그리고 지금 이거 시동 걸려있는 상태입니다. 전기차들은 이런 정숙성이 특징인 것 같아요. 이쪽에 보면 음량 조절을 할 수 있는 버튼들, 그리고 회생 제동장치 강약 조절해주는 레버들이 paddle shift처럼 위치해 있고, 얘도 smart cruise control 차간거리 조절 다 되고요. 아쉬운 건 저속에서도 핸들을 잡아주는 차선 이탈 유지 보조 장치가 없네요. 물론 육십 킬로미터 이상에서는 작동을 합니다. 그리고 오토 라이트와 오토 상향등 당연히 적용이 되어 있고, 뭐 와이퍼, 뒤에도 와이퍼 있어요 얘는. 자, 그리고 당연하겠지만 내비게이션, 어 와이드 내비 적용되고요. full color 엘시디 클러스터 내비게이션. 여기 보면은 꺾여 있어요. 여기 여기 보면은 디스플레이가 연결이 되어 있는데 여기 베젤이 좀 눈에 띄긴 하지만 어, 이런 와이드 디스플레이의 원조라고 <laughs> 볼 수 있습니다. 넥소 전에는 아마 없었던 것 같아요. 자, 가운데 center fascia 보면 요즘 나온 차량들이랑 똑같아요. 뭐 맵, 내비, 라디오, 미디어 이런 버튼들 모두 다 동일하고, 특징적인 거라고 하면은 여기 보면은 driver only, 운전석 하나만 공조기를 켤 수 있는 기능. 보통 하이브리드나 전기 차량들은 이런 버튼이 있어요. 그리고 아이오닉 전기차가 처음으로 버튼식 기어 레버가 적용이 됐었는데 그 다음으로 넥쏘가 버튼식 기어 레버가 적용이 됐습니다. 이거는 사실 호불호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솔직한 얘기로. 그리고 정말 편한 것 중에 하나가 여기 보면 멀티미디어 조작 레버가 있어요. 우리 보통 지팔십이라든가 고급차들 보면 디아이에스라고 이렇게 막 돌려서 조절하는 거 있거든요. 얘가 이렇게 굳이 내비까지 손을 올리지 않아도 이렇게 손으로 모든 걸 제어할 수가 있어요. 공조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이쪽에서 버튼을 눌러가지고 바로바로 손을 이렇게 이렇게 뻗지 않아도 여기서 다 제어가 됩니다. 이거 익숙해지면은 이제 막 터치하는 내비 안 쓰게 돼요. 은근히 이게 귀찮아져요. 이게 훨씬 더 쉬워요. 여기서 이렇게 손을 왔다 갔다 함으로써 쉽게 내비게이션을 조작할 수 있다. 홈 버튼을 길게 누르면은 맵이 나오기도 하고요. 또 홈 또 누르면은 메인 화면. 이거 한 달 정도면 되게 익숙해지거든요. 꽤나 쓸만합니다. 드라이브 모드 그리고 앞뒤 카메라 모두 켜가지고 surround view라고 하죠 우리. 이렇게 사방을 볼 수 있는 surround view, 앞뒤 옆에 모두 다 나오고요. 그 다음에 앞에 범퍼 센서도 켤 수 있는 버튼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동 주차, 자동 출차 가능하고요. 전자식 사이드 브레이크 적용이 되고 이쪽에는 어, 스마트폰 충전 같은데 아니에요. 사실 여기는 뭐 넣어야 되지? 지갑? 뭐 이런 거 넣을 수 있을 것 같고, 여기 이상하게 컵홀더가 하나예요. 넥쏘는 컵홀더가 하나예요, 진짜로. 그러면 보조석은 컵홀더 어떻게 하냐? 저쪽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한번 눌러볼까요? 이렇게. 자, 에어컨 히터 바로 앞쪽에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더 시원하게 음료를 보관하거나 따뜻하게 보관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공조기 바로 앞에 있으니까. center fascia 하단부에는 트레이가 있고 여기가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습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스마트폰이 이렇게, 이렇게 숨겨져 있는 것보다 여기 나와서 살짝 보여지는 게 좋은데, 물론 블루투스를 연결하고 사용하시면 굳이 아래에 있어도 내비 화면에 다 뜨기 때문에 크게 불편하진 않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헤드라이닝을 보면은 이렇게 친환경 차량답게 이렇게 저전력 엘이디 램프가 되어 있는데 화장등은 왜 전구로 해주냐고. <laughs> 화장등도 좀 엘이디로 바꿔주지. 이게 뭐지 이게? 어, 뭐 이게 간단하게 다이가 되는 부분이니까. 자, 블루링크, 긴급출동 에스오에스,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실내에서 보이진 않지만 여기 auto rain sensor 자동 와이퍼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프리미엄 등급에는 선루프가 강제 기본 적용입니다. 뒤에까지 열리진 않아요. 파노라마가 아니기 때문에 앞에만 이렇게 개방되는 선루프, 차양막까지 전동으로 조절됩니다. 자, 그럼 뒷좌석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뒷좌석에 탑승을 해보면은 운전석, 보조석 좀 넉넉하게 시트를 맞춰놨거든요. 뒤에서 보면은 이렇게 무릎 하나 엄지 세워서, 제가 다리가 되게 길잖아요. 다리 되게 긴데 어, 여유롭습니다. 실내 공간을 굳이 따지자면은 이제 코나보다 좀 크고 투싼보다 살짝 작은 사이즈. 실내 공간감은 나쁘진 않습니다. 그리고 하단부에는 에어 벤트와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있고요. 이때는 브이투엘 같은 기술이 아직 출시되기 전이었죠. 어, 저는 이거 되게 마감이 좋더라고요. 이렇게 스피커 커버를 알루미늄 같은 걸로 이렇게 해줘가지고 되게 세련돼 보이고 그 벤츠 같은 느낌도 살짝 나고요. 자, 뒷좌석에 뭐 커튼 같은 건 없습니다. 그리고 armrest에 보면은 이 단 조절 열선 스위치 있고요. 조금 아쉬운 거는 뒷좌석 의자가 reclining이 지금 이게 최대치예요. 요즘 나온 차들은 reclining이 막 더 눕혀도 지는데 얘는 그렇게 많이 눕혀지지는 않습니다. 육 대 사로 폴딩 되는 건 당연하고요. 자, 이렇게 폴딩 레버가 있는데 이렇게 숙여지는 건 되는데 뒤로 제껴지는 거 이게 최대치예요. 그렇다고 뭐 불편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뒷좌석을 접어서 트렁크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트렁크를 열어보면 뭐 엘이디 tail lamp, 엘이디 시그널 다 적용되고요. 자, luggage screen 있습니다. 저 근데 luggage screen 저는 잘 안 쓰는 편이에요. 잘 쓰시는 분들은 어떻게 또 응용하시더라고요. 자, 하단부에 트레이를 열어보면 이렇게 조그만한 수납함이 있고 더 이상 열리진 않아요. 자, 시트를 앞으로 접었을 때 각도는 아, 완전 평탄한 아니고 한 오 도, 십 도 정도 세워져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누워봤는데 어, 발이 좀 삐져나와요. <laughs> 차박은 조금 안 될 것 같고, 만약에 차박을 하신다라고 하면 저기 헤드레스트 부분에 뭔가 좀 더 쿠션을 넣고 차박은 가능하지 않을까. 왜냐하면 전기차들은 차박하기 굉장히 좋거든요. 에어컨, 히터를 암만 켜놔도 엔진 소리가 나지 않아요. 당연히 엔진이 없으니까 전기 에너지를 쓰는 거기 때문에 특별한 소리가 딱히 없어요. 그래서 캠핑 차박 같은 데는 저는 이제 전기차가 최적이지 않을까. 자, 이렇게 해서 넥쏘가 갖고 있는 풀옵션 차량이 갖고 있는 기능들에 대해서 한번 안내해드렸어요. 어, 사실은 이런 친환경 차량들은 연초에 좀 많이들 찾으세요. 왜냐면은 이제 정부에서 보조금을 줄 때 이제 연초에 고시 공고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때 바짝 팔리는 차량입니다. 실제로 저도 이제 넥쏘 차량은 이제 연초에 좀 많이 판매가 되고 있어요. 음, 철저한 자본주의 컨텐츠로 만들었고요. <laughs> 삼천만 원 중반대 친환경 차량, 그리고 우리 집 주변에 수소 충전소가 있어, 내가 출퇴근하는 운행 라인에 충전소가 있다 싶으면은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전주만 하더라도 올해만 벌써 두세 군데 수소 충전소가 생긴다라고 하니까 앞으로 좀 더 많이 보편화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돼서 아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